못 떨어졌는데?
뭐야, 뭐 떨어졌는데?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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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서 200만 원 이상 받아야 돼.
200만 받아야 돼, 200만.
자, 오늘 할 거는 뭐냐 라고 하면 아, 또 제가 제안을 했죠.
<laughs> 게임을 하려고 보니까 또 돈이 없는 거야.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다가 구걸을 해보자. 한번 메이플스토리 메소 게임머니죠.
근데 여기 너무 그 메린이야.
메린이에요?
아무것도 몰라.
아니, 교환 누르는 건 어렵지 않잖아.
그냥 돈 주세요 하면 돼? 밑도 끝도 없이?
아니 근데 최대한 어떻게 웃기게 해야지, 말을 해야지.
최대한
그러니까 불쌍하게.
우리는 어디서 구걸 해봤어? <laughs> 우리는 안 해봤어.
그렇게 2대2로 한번 구걸을 해서 30분 동안 어느 팀이 더 많이 버는지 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시죠.
이거 해야 되잖아. 스페이스 바.
뭔가요? 메이플 아일랜드?
뭐 했어? 뭐 눌렀어?
오케이, 스페이스바.
아니 이거 너
알아. 내가 할게.
아니 너 아까 뭐 눌렀어?
나 알아.
튜토리얼 건너뛸 수 있는 거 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안 된다. 아니
왜 안 돼?
안 돼. 튜토리얼 깨야 돼.
안 깨도 돼.
안 깨도 되네?
어. 아 내가 해봤는데 얼마 전에도 했는데. 가자 그냥. 앞으로 가.
근데 애들은 어디 가야 있어?
아, 우리 헬스 왔어.
아니 기다려.
우리 티켓이 없다. 얼마나 벌었지? 님? 이거 인내에서 진짜 하다.
가자.
우와 간다.
됐다.
오케이. 제발. <laughs> 야, 돈 좀 주세요, 제발.
자, 그러면 준비 시작.
오케이.
자.
아니 애향님이 아니라 국국님.
그 말을 걸어야 되나? 국구가 어디 있어? 돈 많은 사람 물어보면 너무
리부얌님.
리부얌님.
야, 야,
왜? 리부얌님.
저 혹시 저 모르세요? 나무행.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런데.
메소 조금만. 주황버섯 스프가 먹고 싶다고.
<laughs>
아, 5천 페소, 5천 페소, 5천 페소, 오케이.
주황버섯 스프 꿀꺽 하죠.
좀만 더 줘.
오, 순록의 우유 아니야 저거?
이거 얼마짜리냐? 이거 팔면 얼마냐?
카페 아이디 3만 원에 구매.
3만 원? 3만 원 있어?
3만 원. 근데 현금으로 그러면은 아, 그럴까?
돈을 살까?
아, 5천 페소, 5천 페소.
그냥 누구한테 교환 아무거나 걸어볼까?
저 돈 좀 주실 수 있나요?
배가 너무 고파요.
배가 너무
고파요. 유유. 10만이었어.
7만 메소?
누구야, 누구야?
형 빨리 빨리 교환 걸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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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걸어봐.
5,000원만. <laughs> 좋아하는데 혹시 <laughs> 진짜 메이플 처음 해가지고. <laughs> 어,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캐릭터 너무 예쁘세요. <laughs> 누가 꾸몄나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신가요? 요즘
감사합니다.
날씨.
아, 이거 따뜻한 부분이 많네. 마음이.
유행에서. 아, 근데 이 사람 잠수인가?
아, 잠수인 것 같아. 나가자, 나가자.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국국 국국 국국. 저녁은 드셨나요?
저녁은 드셨나요? 돈이 없어서 저녁을 못 먹었어. 어떻게 하면?
김한자래.
돈이 많아야 하나요?
아니야. 여기도 빡빡이. 김한 빡빡이 죄송. 오늘 주황 소년.
만점난데 만매도.
자, 여기 사망신 있지, 얘 애들.
알았어.
반갑습니다. 저 일수하는 데서 나왔는데요. 떼인 돈 받으러 왔습니다. 아, 저한테 돈 빌리셨잖아요.
너무 예뻐요.
5,000 메소.
일단 교환 걸어.
아, 무시당했다.
아,
이런 게 억지 부리면 안 돼. 진짜 최대한 불쌍하게 해야 돼.
일단 사죄드립니다.
일단 조금만. 조금만.
못
뭐야, 뭐 떨어졌는데? 아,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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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푼만 주세요. 한 푼만.
제가 머리가 없어요.
자. 심어야 되는데. 김한자리.
돈이 많아야 하나요?
아, <laughs> 여기도 빡빡이야. 정성이 부족해.
뽀뽀를 뽀뽀합니다. 아, 도망가시는 것 같은데?
제발.
돈 받아줘.
김찬님.
김찬님. 더 이상 저희 이런 사이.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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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와, 우리 한번 진짜로. 와.
혹시 돈 좀.
재밌다.
유캔씨 뭐한테 메이플 알바.
안 돼.
알바를 안.
최소 8개 이상? 어? 8개 이상?
아, 그냥 그거네. 업체네.
이 사람 예쁘다, 예쁘다, 혹시 제 여자친구 싫으시면 돈으로 받을게요.
진짜 예쁘다.
2부 2부 NT.
흰신 멋쟁이.
흰신 멋쟁이.
흰신 짱.
흰신짱.
멋쟁이. 멋쟁이 해줘야지, 멋쟁이.
아니 너무 자존심 상해. 아, 자존심 상해. 아.
이거 한번 해줘야 된다고.
퀸 갸랑이 여왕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개잘 차네.
근데 녹봉을 지금
미리 생겨.
방어 녹음.
나 이렇게 짜. 여왕으로.
여왕님, 공주님, 왕자님.
근데 배가 너무 고팠어. 배가 너무 고파요.
그래도 100만 받았어. 우리 지금 분발해야 돼.
왜?
이거 이거 내 핸드폰 잠깐만.
왜?
이현이 돈 많을 텐데.
퀘스트 눌러봐.
찍고 있어?
어? 뭐야?
이현 너 바뀌어?
바로 거기서 나왔어.
진짜? 너 메이플 돈 많아? 메이플 돈 많아?
세로나 700이네.
괜찮아? 그거 잠깐만 빌렸다가 내가 다시 돌려줘도 돼?
활발하게 움직이는 살아 숨쉬는
아, 망했다. 망했다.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소환사고 났지?
호랑이.
마침 호랑이네. 호랑이 호랑.
호랑호랑 앞에 가서 해봐. 앞에 가서 호랑이 호랑이 해봐.
아씨.
우리 그냥 진짜 거지 취급받고 있어 지금. 아니 먹고 떨어지라고. 근데 우리 그거 좋다고 막 5천 메소 5천 메소 이러면서.
끝난 거 아니야? 시간?
다 했어.
맞아.
마지막 인정.
여기서 200만 이상 받아야 돼.
200만 받아야 돼, 200만.
저 죄송한데라고 해요. 죄송한데 저희가 200만 이상 받아야 돼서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야, 실례다.
아니 그냥 받는 게 낫겠지? 감사합니다. 이거 그게 받아야 되는데? 그냥 한 거야?
그렇죠.
어?
교환 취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개못해. 아, 가뿐했다. 아, 300만이나 뜯었어.
아무래도 나의 그 기지가 좀 빛났다. 진짜 아무래도 이거 진짜 솔직히
아, 이번에
적성이야.
<laughs> 내가
거지 근사 어떻게 할 수 없어.
그거의 적성이야.
근데 아직 정은 살아있는 것 같아. 한국의 정이 있다. 야,
근데 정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 자신의 집중이 귀찮게 하니까 먹고 떨어져 그냥 이겼는데 씁쓸하네.
아, 귀찮게 하니까? 이렇게까지 했어야 돼.
정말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친절하게 받아주셔서.
이거 밑에 자막 띄워드릴게요.
받아주세요.
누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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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얼마, 얼마, 얼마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다음에도 또 재밌는 메이플스토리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안녕.
일단 게임을
하루 뭐야?
근데 채널이 안녕.
이름을 뭐로 하?
돈 많이 벌었으니까 밥 쏘시죠.
아, 괜찮다.
돈 많이 벌었잖아.
주황버섯 스프 먹자.
<laughs>